영화도 전 이제 <laughs> 지금 TMI이긴 한데 아이언맨에 미쳐 있었어요, 한때. <laughs> 그래서 막 피규어부터 시작해서 막 그냥 나를 스스로 내 친구들한테 아이언민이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<laughs> 우리 단톡방에서도 막 전 미친놈이다 이러면서 막 내가 아이언맨이라고 대입을 해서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.
강민철입니다.
한층 더 재밌어. 아, 그럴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철이 안 들어. 그러니까 뭐 지금도 철이 안 들었지만 어찌됐건 그러니까 똑같아. 우리 노비의 친구들 결국 극복해야 돼. 너 이거 수능 지문이잖아. 내가 조언을 해보자면 아 이렇게 막 읽어라도 있지만 이거 진짜 되게 좋아. 그냥 얘를 너라고 생각해. 그러면 완전 몰입이 돼. 아, 내가 이렇게 탄생했구나. 그래서 내가 그렇지 그렇지. 나 대학을 가야 돼. 내가 어디를 가고 있는데 아 그렇지. 내가 속도를 내서 또 공부를 해야지. 그러다가 내가 그만 사고가 났구나. 충돌했구나. 그러니까 내가 널 여기서 대입하잖아. 그러니까 이게 너의 얘기가 되니까 너무 몰입이 잘 돼. 진짜로. 그렇게 좀 한 2주, 3주 하다 보면 이제 이 도구를 놔도 돼. 왜? 너도 모르게 그렇게 읽다가 기억의 용량이 커진 거야. 알겠어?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봐봐. 이게 진짜로 노비의 친구들한테는 재미도 있어, 이게. 그러니까 너를 막 대입하면서 읽는 거니까. 아, 이것도 아이언맨 괜히 한 것 같아. 이것도 유튜브로 잘라가지고 또 올리는 애들 분명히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<laughs> 아이언맨 얘기를 한 번도 어디서 한 적 없는데 아무튼 한때 미쳐 있었어요. 자, 가볼게요.